셀리버리는 서울특별시 마포구에 위치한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체입니다. 셀리버리는 2022년 8월 5일 오전 10시 현재 전일 대비 약 19.02% 상승한 19,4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7월 6일 대비 약 38.08% 상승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8월 13일 41,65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7월 1일 10,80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2년 7월 11일 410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8월 2일 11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셀리버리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52.28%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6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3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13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7월 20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7월 25일 가장 많은 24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9%에서 약 2.8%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2년 3월 30일 약 7.01%, 최저 지분율은 2022년 6월 15일 약 2.01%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38억 원이며 2016년 12억 대비 약 203.5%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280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34억 대비 약 마이너스 705.84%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724.36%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280억 원으로 2016년 마이너스 34억 대비 약 마이너스 720.83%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724.84%입니다.
셀리버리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11.98배이며 지난 2018년 마이너스 25.46배에 비해 약 52.94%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4.48배이며 지난 2018년 4.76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5.81% 감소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21.62%, ROE는 마이너스 37.42%입니다.
셀리버리의 시가총액은 3,362억 7,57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614위, 코스닥 종목 기준 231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18위입니다. 매출액은 38억 7,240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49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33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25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280억 4,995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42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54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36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280억 6,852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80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07위, 자연과학 및 공학 연구개발업 기준 32위입니다. 지난 3년간 셀리버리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1회의 추세 전환은 2021년 2월 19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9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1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